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파리에서 일 년만 체류한다면 조선의 천재 화가 정월은 반드시 세계 유명 화가들과 어깨를 견줄 수 있을 것이요. 요즘 이곳 파리에는 야수파니 입체파니 하며 기라성 같은 작가들이 속속 모여들고 있다고 합니다. 내 그들을 만나도록 주선해 보리다.
정말요? 대가들과 만나고 그들의 작품을 감상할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뛰어요. 오늘 밤은 선생님 덕분에 잠을 못 이룰 것 같은데요?
<laughs> 염려 말고 푹 자두시오. 내가 일본 영사관을 통해 통역도 붙여주고 파리의 유명 살롱을 정월 선생에게 소개해드리리.
아, 좋아라. <laughs>
여러분, 여기 제가 특별히 소개해드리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여기 계시는 정월 나혜석 여사는 조선 최초의 서양 여류화가로 얼마 전에는 최초의 서울 전시회를 성공리에 개최한 바도 있습니다. 지금은 부군이신 김우영과 세계 일주 여행 중입니다.
잠깐만요. 여기 또 한 명의 여류화가가 있습니다. 바로 백남순 씨예요. 남순 씨, 이리 나오세요. <laughs>
언니, 고마워요. <laughs> 평소 늘 존경하던 혜석, 혜석 언니를 만나 너무 기뻐요.
우리 백남순 씨는 오로지 미술 공부를 위해서 이 파리로 혼자 온 조선의 용감한 인재입니다.
정월 나혜석 여사를 따라서 동경에서 파리로 백남순 씨 앞으로 기대가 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을 이렇게 가까이 뵐 수 있어 영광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정월,
네?
나 오늘 어땠어?
<laughs> 조선 사람들 중 선생님처럼 큰 대접을 받는 어른을 전 보지 못했어요. 파리 어디 가나 내 외국인들의 깍듯이 예우를 갖추는 것을 보고 저도 퍽이나 흠모했죠. 어찌 선생님을 나약한 식민지의 조선인의 지식인의 모습과 비교하겠어요.
정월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영광입니다. 정월, 파리는 넓습니다. 내일도 그리고 또 내일도 저랑 구경하십시다.
이곳에서 본 많은 작품들은 시들어가는 저의 그림에 대한 열정을 다시금 불러일으켜줬어요. 열정적인 작가들의 작품을 보고 나면 제 자신이 한없이 작아져서 그냥 한숨이 절로 나올 뿐이에요. 선생님, 선생님이 이렇게 제 예술을 잘 이해해 주시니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정월, 조선에 가면 우리 자주 만납시다. 내 그대 예술 활동에 대해 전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겠소.
남존여비의 미개한 조선 사회를 함께 변화시킵시다. 비록 조선에서 혹 문제가 되는 일이 있더라면 내가 뒷일은 책임을 지겠소.
와, 그 말씀을 들으니 제가 다시 한 여성이고 선생님의 여학생이 된 듯한데요.
정말 <clears throat> 정말. 아, 그런데 아이는 몇이나 되고?
아, 선생님, 아들 둘에 딸이 하나죠.
저런, 아이들 키우다 노파가 되겠어 그리야. 애들 키우랴, 외교관 부인 모임 가랴. 도대체 예술활동은 어느 세월에 한단 말이오. 아이들은 유모를 두어 기르고 이참에 파리에 일 년만 눌러앉아 공부하시는 게 어떻겠소? 공부도 다 때가 있는 법이라지 않소?
아, 선생님도 우영 씨도 조선의 남자니 가답기나 하겠어요? 그냥 현명한 타령이나 하겠죠. 우영 씨가 선생님의 예술 감각을 반만이라도 닮았어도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진 않았을 텐데요.
정말 사과하오.
선생님!
아, 글쎄 듣기 싫다니까?
형부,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뭘 더 듣니?
형부, 일 년이라도 혜석 언니가 파리에서 그림 공부를 계속하게 해주세요.
어린 것이 뭘 안다고.
형부, 도와주세요. 이곳에 혜석 언니와 파리에서 아텔리에를 얻어 그림 공부를 하면 생활비도 적게 들고 미술 공부에도 큰 발전이 있을 거예요. 형부, 언니는 조선의 인재예요. 이곳에 남아 일 년만 더 공부하면 반드시 조선 최고의 여류화가가 될 거라고 믿어요.
애는 누가 키울래? 너희 둘이 키울래? 여기 파리에서?
형부,
그림은 또 뭐 하자는 거냐? 여자가 그림 그린다는 핑계로 살림하고, 응? 애 키우고, 무엇보다 남편과의 잠자리를 소홀히 한다면 그깟 그림이 무슨 소용이야. 조선의 인재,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
결혼 때 약조하셨잖아요.
뭘, 뭘!
그림 그리는 것을 방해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잖아요.
그때 그때고!
형부, 언니를 일개의 아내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일 년만 기다려주세요.
그깟 닭똥 냄새 나는 서양 할아버지 지겹다. 어? 너도 그림 따위 집어치우고 시집가서 애나 키워. 뒷집돼지 건방지게 그림은 씨. 에휴.
아, 여자를 짐승처럼 부리는 조선의 남자, 나라를 빼앗기고도 수치를 모르는 조선의 남자, 잠자리를 같이 하고 애 낳고 살림하며 짐승처럼 살아가는 것을 당연시 여기는 조선의 여자, 잠자는 나라, 빼앗긴 나라에 어찌 남녀가 따로 있을 소냐.